그래라는 닉네임의 의미.
안녕하세요. 저는 그래라는 별명을 사용하는 하지연 633의 대표 김종태입니다. 그래는 영어 그레이스와 페이스를 조합한 것에서 만들었습니다. 이 두 단어를 합쳐 그래페이스라 부릅니다. 줄여서 그래라는 별명입니다. 그레이스는 은총 혹은 은혜이고 페이스는 한 걸음 한 걸음을 뜻합니다. 그래서 그래라는 닉네임의 의미는 이미 받은 은총에 감사하고 모든 일에 내 페이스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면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다 이룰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우리는 누구나 매일 혹은 주 단위로 월별 혹은 연도별로 뭔가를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습니다. 그럴 때마다 저는 그래 페이스를 생각합니다. 이미 받은 것에 감사하거나 섬기는 자세로. 그리고 내 페이스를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진행합니다. 그런 점에서 저의 닉네임은 그래입니다. 그래는 영어로 yes의 의미도 있고 그래, 좋아라는 의미도 있습니다. 그리고 공감이나 감탄을 의미하는 뜻의 그래, 질문을 의미하는 그래, 도 있습니다. 이 모든 의미를 담은 것이 그래라는 저의 별명입니다. 여러분, 저의 닉네임을 많이 많이 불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저희 이야기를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